질문도 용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할 게 있는데 용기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뭔가 질문한 애들은 약간 재수가 없는 느낌인 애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질문하고 싶은데 질문 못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용기니까 용기를 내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네.
네, 저는요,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제 직업을 구하고 있는 취준생인데요. 음. 영업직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음, 아까 교수님께서 어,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려면 언어를 잘 알아야 된다, 뭐 문화 언어를 잘 알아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가끔가다 제가 사람들이 좀 무서울 때가 있고, 소통이 어렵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조금 소통을 원활하게 해야 좀 빨리 친해지고 이런 게 있는데 그런 점들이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교수님께 좀 조언을 구하고 싶습니다.
음.
어떻게 하면 좀 소통을 잘할 수 있는지 사람들과.
음. 일단 저는
네.
여성은 외모라고 생각합니다. 냉정합니다. 저 냉정합니다. 저 외모 지상주의예요. 냉정합니다. 저 아름다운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런 겁니다. 외모가 예쁜데 예쁜 외모나 몸매 때문에 사람들하고 소통이 안 되는 경우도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 얼마 전에 그, 그 라디오스타의 신년맞이 특집으로 민머리 특집이라는 걸 했어요. 이제 머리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 네 분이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그게 새해 첫 해였었어요. 근데 대박 났어요. 근데 사실 거기 나온 사람들은 그렇게 사회적으로 인기가 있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그냥 한 뭐 B급, C급. 근데 A급들이 못 내는 일을 냈어요. 그게 난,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존감이 좋잖아요. 그러면 인간은 자기의 가진 상처나 열등감이나 부족함을 이렇게 공놀이 하듯이 저글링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존감이 안 좋으면 자기의 상처나 자기의 우월한 것에 갇혀버려요. 마치 큰 애드벌룬 안에 들어간 사람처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외모도 일종의 공이고 학력도 일종의 공입니다. 그리고 내가 못난 것도 공이고 잘난 것도 공이죠. 근데 이 공을 어떻게 갖고 저글링 하느냐가 일종의 전 언어라고 생각하는데 그 저글링 할 수 있는 이 능력이 자존감이라는 겁니다. 내가 소중하다는 마음. 음. 그래서 내가 소중해서 나의 이야기를 들으러 온 이 사람들도 소중하다. 내가 소중하니까 내가 만나는 이 사람도 소중하다. 근데 내가 소중하지 않잖아요? 그럼 사람은 어떤 마음이 들게 되냐면요, 나랑 같이 있는 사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조금 무시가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인격, 자존감이 낮아요. 그럼 나를 좋아하는 여자가 좀 우스워 보이는 게 있어요. 아, 왜 나를 좋아해? 나같이 별것도 없는 애를? 쟤도 별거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남자들 중에서 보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거 있죠. 되게 막 여자가 막 이렇게 튕길 때는 여자한테 엄청 잘해주다가 그 여자가 자기의 어떤 시점에서 그걸 딱 오픈하니까 이 여자한테 흥미가 확 떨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게 동물학적으로도 그런 이유가 있지만 자존감이 낮은 경우에도 인간은 그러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경희대가 되게 대단해 보였거든요. 근데 경희대 들어가니까 경희대가 우스워 보이더라고요. 그 속으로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내가 들어올 정도면 별것도 아니지. 나 서울대 갈 거야. 근데 서울대 안 간 이유는 못 간 것도 있지만 제가 서울대 가면 서울대도 우스울 것 같더라고요. 아니, 서울대 어떻게 된 거야? 나 같은 애가 어떻게 서울대를 들어와? 별것도 아니었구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서울대 못 들어온 애들은 이제 사람으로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죠. 와, 아, 나름 대학이니까. <laughs> 아, 뭐 서울대 아닌 것도 대학인가? <laughs> 이렇게 마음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 분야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 거기도 그거야? 뭐. 자기의 자존이 없는 거거든요. 아니면 이상한 자존을 갖고 있거나 자유롭지 않은 거죠. 친구가 될 수 없어요. 다만 척을 잘할 뿐이겠죠. 겉으로 티 안 나게. 근데 그 티가 더 이상한, 이상한 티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자존감을 갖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모든 외모가 잘나면 잘난 대로, 못나면 못난 대로 우리의 현존하는 모든 상황을 저글링 하실 수 있을 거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영업의 핵심은 자존감이다. 말빨이 아니다라고 소개하고 싶어요. 그래서 영업의 핵심은 딱 두 개. 첫 번째, 건강한 자존감. 두 번째, 자기가 팔려고 하는 유형과 무형의 물질에 대한 자기 삶을 걸 만한 강력한 확신. 강의도 영업입니다. 그렇죠? 이 영업이 잘 되면 여러분이 제 책을 사겠죠. 그렇지만 아까 손을 든 걸로 봐서는 상처가 많이 돼요. 제 강의가 그렇게 효과가 있었다는 얘기는 아니었어요. 자, 이것도 일종의 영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건강한 자존감과 제 강의에 대한 목숨을 걸 만한 자기 확신, 그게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얼굴 표정도 만들어내죠.